선수 준비됐나요? 전국 요요대회 준준결승전! 주제는 인생의 철학! 파이어리 요요클럽 수호 선수!
Yeah.
응? 음악에 맞춰 리듬을 타네?
弟子规，圣人训，首孝弟，次谨信，泛爱众而亲仁，有余力则学问。父母呼，人应愿，父母命，心无乱。
끝내주는데. 리듬을 잘 타야 해. 안 그럼 박자가 안 맞는다고.
음, 제대로네. 잘하고 있어.
랩이잖아. 누가 보면 노래 대회인 줄 알겠네.
정말 랩으로 시합을 하네.
Yeah. Check this out. 弟子规，圣人训，首孝弟，次谨信，泛爱众而亲仁，有余力则学问。父母呼，人应愿，父母命，心无乱，父母教，须倾听，父母责，须崇敬，懂得问孝的听，顺着生。
두 대결이 끝났네요.
그럼 최종 점수를 확인하시죠.
대단하다.
어? 말도 안 돼.
야, 그러게.
정말이야?
동점이라고? 말도 안 돼. 아니, 이게 무슨 요요 대회입니까? 요요 기술도 한 게 없고 노래나 흥얼거리다 끝났는데 정말 모욕적이네요.
아, 알겠다. 내가 노래를 더 잘하니까 질투나죠?
뭐?
잠깐만요. 그만해요. 어... 자, 동점이 나왔는데요. 이번 대회 규칙상으로는 승자는 한 사람뿐이거든요.
음...
얘기를 해보죠.
어, 잠시 상의를 하고 다시 시작할 테니까 선수들은 대기실에서 기다려주세요.
음.
<laughs>
Ayo, 학생 기본서 끝내줘. 예!
뭐야?
헤이! 최고야!
예!
어떻게 요요에 랩을 쓸 생각을 한 거야?
Ayo, 다 제니 덕분이야.
어? 나 때문이라고?
제니가?
응. 어? 아까 네가 발코니에서 했던 말 기억 안 나?
어... 마음대로 해. 안 되겠으면 춤이라도 추던가 아니면 노래를 해. 랩을 해도 되고. 난 먼저 가서 우리 팀은 빠진다고 할게. 아, 내가 화냈던 거 말하는 거구나.
응. 고마워. 제니, 네 덕분에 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거야. 강찬이 너도 고마워. 우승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잖아.
학생 기본서라니 완전 구닥다리잖아. 어떻게 그런 걸로 요요를 하냐? 근데 나하고 동점이라고? 진짜 어이가 없다.
화가 많이 났나 봐요. 척수를 만났는데요.
흥.
동점이라고? 좋은 게 아니야. 확실히 가려야지. 이렇게 되면 누가 결정해?
솔직히 말해서 기술만 따지면 로건이 더 낫긴 해. 로건이 올라간다고 봐.
자, 너 줄게.
어, 어.
에?
이게 뭐야?
전에 너희 집 갔을 때 이 요요 설계도를 봤거든. 좋아 보이더라고. 그래서 요요 전문가한테 찾아갔었어. 너 주려고 특별히 만들었지.
<laughs> 내 거야?
음.
플로잉 플레임이네. 아, 내가 디자인한 거야. 메탈로 된 프리스타일 요요인데 끝내줘.
야, 근데 이게 뭐가 그렇게 좋은데?
플로잉 플레임은 전반적으로 아주 정확한 요요야. 사람 머리카락에 육분의 일 너비까지 계산이 가능해.
아, 머리카락! 아.
그래서 더 안정적으로 슬리퍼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회전 시간도 더 느릴 수 있고. 너 괜찮냐?
그럼.
<laughs> 누가 얘 머리 만질 때마다 저래.
왜 그래?
신경 쓰지 마.
이사님, 다른 방법이라도 없을까요?
음, 종일 돌아다녔을 텐데 그만 돌아가서 선수들 챙겨요.
이 상황에 그게 됩니까? 뭐라고 하라고요? 요요클럽은 해산이니까 집에 가라고 할까요?
아, 독고왕 씨, 애처럼 굴지 말아요. 현실을 받아들이라고요. 바쁘니까 돌아가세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사님 왜 그러세요?
이사님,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지 않으시겠다면 제 클럽에도 아무도 손 못 댑니다.
상황 파악 안 돼요. 이미 결정 났어요. 비서, 어서 내보내.
독구왕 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독구왕 씨, 이번엔 나도 어쩔 수 없어요. 포기해요.
포기 못합니다. 이건 제 꿈이에요.
꿈이라. 꿈은 어린 애들이나 꾸는 거예요.
이사님은 꿈꾼 적 없으세요? 내 옆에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간절한 꿈을 쫓아본 적이 없으시냐고요?
독구왕 씨, 그만 나가주세요.
만약 있다면 지금 대회에서 노력하고 있는 아이들을 생각해 주세요. 그 아이들도 같습니다. 같은 열정을 갖고 있고 대담하게 나아가고 있죠. 그런 애들을 정말 포기하실 겁니까?
그 사람들에게 내 꿈은 쓰레기나 다름없어.
이사님, 그렇게 괴로우시면서 애들에게 그 짐을 지우시려고요?
비서, 잡혀있던 회의 취소하도록 해.
하지만 회사에서 클럽 해산 문제로 보고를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회사에는 출장 갔다고 해. 미팅은 다음 주로 미루자고 하고. 아, 그리고 재무팀에다 파이어리 요요클럽 전국대회 후원 준비하라고 해.
가능할까요? 결정된 사안인데.
하, 아직 공식 문서가 안 왔어. 오늘은 나 못 봤다고 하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는 일러요. 대회에서 우승 못하면 요요클럽은 자동 해산입니다.
네.
아, 결과가 안 나오네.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나 봐.
너무 걱정 마. 너 진짜 잘했어. 저도 얻은 게 더 많아.
그래, 넌 올라갈 수 있어. 우리 클럽 선수들 모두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거야.
음.
그럼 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파이어리 요요 클럽의 수호 선수.
예! 내가 뭘 했어?
말도 안 돼.
예!
철 좀 들어.
철을 뭐하러 들어. 어쨌든 오늘 승리는 다 제니 덕분이야.
내 덕분은 뭘.
뭐야, 빨리 얘기해봐. 왜 그게 제니 덕분인데?
너희 몰라도 돼. 제니와 나만의 비밀이야.
비밀이라고?
뭐야?
제니, 우리 할 얘기 있는 것 같은데.
어, 요요 깜빡했다. 갔다 와야 해.
같이 가자. 갈까?
응. 기다리지 말고 너희 먼저 가.
응.
응.
수호가 이겨서 다들 정말 좋아하는데 지웅이 넌 왜 그래? 별로 안 기쁜 것 같다.
아니야. 좋아. 그런 거 아니야.
음?
아, 그냥 아까 선수 추첨할 때 내가 뽑혔잖아.
아, 이제 알겠다. 다들 오늘 이긴 걸로 기뻐만 하고 너한테 신경을 안 써서? 음, 그럼 가서 애들한테 얘기할까?
괜찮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서운한 게 아니라 그냥 아니야.
음, 근데 시합 주제가 뭐였어?
나중에 알려줄게.
아, 암튼 쉬는 중이니까 우리 좀 걸으면서 바람이나 좀 쐴까? 어때?
바람? 어... 그래.
<laughs>
여태 가면 쓰고 있어? 그게 좋은가 보네.
사람도 많은데 여기서 어떻게 벗어?
아, 아 맞다. 가자.
어, 어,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저 여자애 보이지? 마스크 쓰네.
그런데요? 대회 기간에 회장님이 계속 지켜보던 애죠?
따라가 봐.
안 돼요. 그러다 큰일 나요.
몰래 따라다니면서 진짜 정체만 알아보면 돼.
알겠어요.
응.
저기 루나, 넌 어떻게 돼가? 시합 주제 정해졌어?
<laughs> 내 걱정은 하지 마. 아직 안 정해졌어. 지금은 네 문제부터 생각하자. 시합 주제가 뭔지 이제 말해줄 수 있어?
이번에 내 시합 주제는 십이지야.
열두 가지 띠 말이야?
십이지 중 하나를 골라서 요요로 표현해야 해.
그래서 넌 어떤 걸로 골랐어?
그것 때문에 문제야. 어떤 걸 고를지 고민해 봤는데 모르겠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다가도 또 자신이 없어져.
<laughs> 십이지하고 관련된 재밌는 얘기 해줄까? 옛날에 헌원이라는 황제가 하늘나라를 지킬 동물 열두 마리를 모으기로 했대. 고양이인 쥐한테 부탁했는데 쥐가 그만 잊어버린 거야. 그래서 고양이는 십이지에서 빠진 거고. 그것 때문에 고양이는 지금까지 쥐를 싫어하는 거래.
평생 앙숙이지.
원래는 소가 처음이었는데 쥐가 소 등에 올라타서 맨 처음 들어가게 됐대.
아, 아무래도 쥐는 미움받는 걸 좋아하나 보다.
산의 주인이었던 호랑이하고 바다의 왕인 용은 맨날 싸웠대. 소처럼 부지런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소 뒤에 있는 거래.
헌원이라는 황제 되게 정직하다.
그런데 토끼는 기분이 나빠서 용한테 경주를 하자고 했어. 용의 경험 부족으로 결국 토끼가 용을 앞서게 됐지. 개는 토끼가 용을 이용한 거라고 생각하고 토끼를 물었어. 그 벌로 뒤에서 두 번째가 됐지.
음,
그리고 용 뒤로는 뱀, 말, 양, 원숭이, 닭이 됐고 돼지는 관심이 없었대. 그래서 제일 꼴찌가 된 거고.
얘기 진짜 재미있다. 해줘서 고마워.
용이나 호랑이를 하는 건 어때? 요요의 파워를 보여줄 수 있잖아. 원숭이를 하게 되면 재치를 보여주고 개를 선택하면 지적인 걸 보여줘.
글쎄, 느낌 오는 게 없어.
지웅아, 왜 그렇게 시무룩해? 이것 좀 먹어봐. 이건 공짜다. 응?
우와, 정말 감사해요, 아줌마. 근데
아, 이거 다른 손님이 안 드시겠다고 해서 버리면 아깝잖아.
<laughs> 감사해요.
이 간장치킨 먹으면 걱정이 사라질 거야. <laughs>
자, 하나 먹어.
응?
달기라. 이거 괜찮네.
지웅이는?
연락해봤는데 바람 쐬러 갔대.
어.
나왔어.
지웅아, 미안해. 아침에 너무 흥분해서 너 돕지도 못했네. 시합 주제는 생각해봤어?
걱정 마. 벌써 정했어. 나한테 맡겨만 둬!
음악! 심사위원님, 선수 준비됐나요? 전국 요요대회 준준결승전! 주제는 십이지입니다. 드래곤팀의 왕레이 선수! 왕레이 선수는 뱀을 선택했네요. 어떻게 하는지 지켜볼까요?
균형을 아주 잘 잡고 있습니다. 마치 뱀의 영혼을 부른 것 같네요.
네, 손가락을 세워 토네이도 기술을 함으로써 훨씬 쉽게 수행했어요. 아, 정말 재치 있는 플레이였죠?
다음은 파이어리 요요 클럽의 지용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선택한 십이지의 동물은 닭입니다.
응? 진짜? 아, 지용이가 닭을 선택했다고?
동물이 중요한 게 아니야. 상대 선수를 이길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라고. 음. 아까 그 선수는 기술이 진짜 좋지 않았어?
지웅이가 약한 게 바로 기술인데.
음악! 심사위원님, 지용 선수 준비됐나요?
와, 지웅이가 쓰고 있는 리볼빙 요요 되게 근사하다. 퍼포먼스 점수도 얻으면 좋겠어.
이런 걸로 지용 선수가 이길 수 있을까요? 보기에는 장난 같아요.
아니요, 아주 영리해요.
응?
희극적인 요소를 사용해서 부족한 점을 가리는 거죠.
빡빡!
진짜 기발해.
어. 음, 아주 좋았어. 어.
퍼포먼스 점수 구 점을 받으며 최종 점수는 이십삼 점입니다. 일 점 더 많군요. 최종 결과 승자는 파이어리 요요 클럽의 지웅 선수.
예! 지웅아! 아이, 왔어!
꼬꼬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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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댁.
야,
당연하지 꼬꼬 친구.
좋았어?
진짜 끝내줬어.
굉장했어. 모두 이겼네.
어이 강찬, 너 하나 남았으니까 잘해야 해.
난 자신 있다고. 누구하고 붙든 아무 상관없어. 어떤 어려움이 눈앞에 닥쳐도 모든 걸 쏟아붓겠어. 꼭 다음 라운드로 갈 거야.
맞아, 동감. 우리 다 같이 다음 라운드에 나가는 거야.
좋아,
파이팅! 파이팅! 에? 제니는?
아, 추첨하러 갔는데 아직 안 왔어? 어, 저기 왔다.
제니, 강찬이 상대는 누구야?
루나가 됐어.
뭐?
어?
걱정 마. 상대가 무슨 상관이야. 참가가 중요하지.
루나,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내 말 기억하지?
어?
응.
그러면 이번 시합 주제는 뭔데?
이번엔 특이해. 주제가 없어. 선수 능력에 달린 거지.
그렇다는 건 기술이 중요하단 말이잖아.
기술이 중요한 거면 루나가 이기긴 힘들겠네. 어?
조금 있으면 시합 시작이네. 난 가서 연습해야 할 것 같아.
저기 루나.
왜 그래?
미안해 루나. 난 이 대회에 내 모든 걸 쏟아 부을 거야. 그러는 게 상대 선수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해.
<laughs> 그건 나도 동감이야. 나도 안 봐줄 거야. 우리 최선을 다하자. 응?
응.
갈게.
잘 가.
잘 가.
그렇차! 그렇차! 제니, 이번 기술 완전 멋있는 거야. 잘 보라고!
알았어.
바로 십자배기 권법.
내 기술 어때?
<laughs> 이 팔은 그대로인데 한번 패볼까? 내가 해줄게.
어, 어, 아!
어이!
아야! 아! 아!
하!
이,